국내 ETF 순자산 규모가 지난해 이맘때 100조 원을 넘긴 데 이어 1년 만에 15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. 덩치는 커졌지만 운용사들의 상품 베끼기 관행이나 수수료 출혈 경쟁이 시장 경쟁력을 약화시킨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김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150조 원 ETF 시장을 두고 국내 자산운용사들의 혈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. 1위는 삼성자산운용으로 2위인 미래에셋자산운용이 2.5%포인트 차이로 맹추격 중입니다. 3위와 4위의 격차도 단 1%포인트에 불과합니다. 이 같은 기세라면 연내 200조 원 시장도 가능해 보입니다. 양적 성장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점도 적지 않습니다. 전 세계에서 한국 ETF 비중은 0.84%에 불과한데 상품 수는 8.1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상품 수가 너무 많다는 얘기입니다. 운용사들이 점유율을 끌어올리기 위해 인기 있는 상품을 베끼면서 유사한 상품이 쏟아진 영향입니다. AI 반도체 열풍이 불며 엔비디아를 15% 이상 담은 국내 ETF는 23개로 이 중 8개가 올해 출시됐습니다. 경쟁이 과열되다 보니 운용보수를 공격적으로 낮추고 브랜드명을 교체하는 운용사도 늘고 있습니다. 투톱인 삼성과 미래는 수수료를 연 0.01% 미만으로 앞다퉈 내렸고 KB자산운용도 ETF 브랜드명을 KB스타에서 라이즈로 바꾸며 승부수를 던졌습니다. 이준용 미래에셋자산운용 부회장은 라디오 광고를 하거나 껌 팔듯이 장사하지 않겠다며 경쟁사를 공개 저격하기도 했습니다. 제살 깎아먹기식 출혈 경쟁을 자제하고 운용사별로 특색 있는 상품을 개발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.
투자자들의 니즈를 잘 반영해가지고 적시에 좋은 상품을 만들어내는 게 저희가 잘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운용사마다 각자가 자신 잘하는 영역이 뭔지를 판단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.
거래소가 국내 ETF 제도를 재정비하기 위한 연구 용역에 나선 가운데 내실 없는 외형 성장으로 ETF 하향 평준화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한국경제TV 김대연입니다.